자, 원하는 대로 팔 탑이 나왔네요. 자, 무로방카. 아군 숙삼 레베 티 삼십사 두 대, 적군 숙삼 티 삼십사 세 대. 어, 무슨 뭐 소대판이네요. 소대판. 소대 지나가니까 바로 이제 육 티어 내려가죠. 음, 자, 변수가 있다면 적팀의 티 육십구랑 이수네요. 저희는 그럴만한 지금 구축이 페르디난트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픽만 봤을 때는 이미 어떤 마습을 내주고 시작해도 되는 것 같거든요. 내가 보기엔. 이거 옆으로 빼는 게 낫겠네요. 요런 픽이라면, 네, 원래 같으면 그냥 중전 가지고 다 힘을 해도 되는데 어차피 이 마습을 지배 못하면요 중전이 D라인 이상 갈 수가 없어요. 그런 거 생각하면 중전이, 네, 빠져도 괜찮아요. 한두 대 정도는. 네, 지금 얘는 일단은 하위 티어니까 간다고 치지만 그런 거 생각해보면 적은 이제 보통, 보통의 유저라면 뭐 티 육십구나 뭐 이수 이런 애들이 에이 원이나 에이 투로 가서 저격을 할 수도 있는데 그 상대적으로 이런 게 있거든요. 심리적으로 무로방카에서 구축이나 경전이 아니면 숲으로 가지 않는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기 한 방에 여기에, 여기로 빠르게 밀어가지고 이제 양 사이드에서 밀고 와서 아군이 진 경험이 좀 많아요, 제가. 그래서 여기는 네, 지금 저희가 왼쪽 언덕 쪽에서는 들 진출하면서 반대 방향에서 기다리는 전법을 써야 되거든요. 자, 지금 볼륨님 그 이상 앞으로 가면 안 돼요. 그 언덕 넘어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언덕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마습은 확실하게 지금 저희가 저희 소유가 아니다 보니까 못 들어요, 거기. 무조건 기다리세요. 오히려 기다려야 되는 부분은 적이 마습으로 올 때예요. 네, 지금은 저격 중전짓 해도 돼요, 진짜. 에, 볼륨님 내 말 안 듣고, 네, 언덕에, 어, 언덕 내려갔으면, 네, 그 보답이 오겠죠, 이제. 그 위치가 얼마나 안 좋은 위치인지 그 마습을 통제 못했을 때 제가 많이 죽어봐서 알아요. 다른 아군들이 안 넘어가서 그냥 다행이긴 한데 일단 퍼싱이 넘어가려고 하죠. 이거 좀 위험한데. 하긴 근데 볼륨님 살, 살리려면 이 퍼싱이 앞으로 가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저기까지 넘어간 중전차 살리려면 마습을 동시로 다발적으로 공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나마 나은 선택입니다. 아군 다 가니까 나도 갈게요. 물론 도중에 발견하면 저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죠? 예상대로 어, 처칠 지시가 있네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네, 근데 의외네요. 여기, 여기 숙청이 저격을 하고 있네.
네, 숙청이 저격하고 있는 건 약간 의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티오투랑 수백도 보이지 않네요. 다 그냥 오른쪽에 올라간 거죠, 이거.
적 파괴 확인.
자, 저기 의외로 마수에 대한 신경을 덜 썼네요. 자, 이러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네, 저는 좀 더 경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해보면 지금 탑건님이 먼저 이렇게 궤도를 하는 게 정말 좋은 판단이라는 게 느껴지죠. 자, 마수 먹었으면 이야기 달라집니다. 순식간에 진영이 유리해졌어요. 이런 거라면 중전도 여기에서 저격을 해도 괜찮을 정도예요. 여기는 약간 그 높낮이 그 hull down이 되는 곳이거든요. 여기에서 반대편 쏠 때는. 자, 끝에 티오투.
튕겼습니다.
자, 야, 여기 앞에 가다가 멈췄네요. 자, 일단 궤도가 끊긴 친구니까 쏘면 끝나겠고.
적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자, 약간의 손실은 있었는데 그래도 부지는 좋아요.
이상.
자, 계속 카톡이 오네. 저, 저 꺼야 되겠다, 이따가. 자, 그냥 앞으로 가죠, 이제. 앞에 티오구니까 좀 걸리긴 하는데. 야, 카톡 왜 이렇게 계속 와.
관통 성공. 궤도 파괴.
자, 궤도 파괴. 정면 맞아도 돼요, 지금은?
운전수가 쓰러졌습니다. 궤도에 맞았습니다. 적 전차 제어.
자,
계속 공격하겠어.
오케이.
이상.
그만큼 제가 지금 체력도 많고, 네, 괜찮아요. 지금 맞, 맞으면서 가야 됩니다. 지금 잠깐 기지에 숨고 카톡을 빼야 되겠네요. 잠깐만요. 카톡 이거 음소거. 어, 잠깐만, 알림 껐는데? 누구한테 알림 오는 거지? 아, 됐다. 알림 껐다. 누구나 했더니 소우케이님 있는 그 라인이었어요.
맞췄습니다.
Hi. 자. 아, 안돼, 안돼, 안돼. 여기 판터가 있기 때문에 얘 어차피 안 튀어나와요. 네, 안 튀어나와요. 그냥 가도 됩니다. 자, 저기 언덕 지르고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 떼서서 잡았죠? 자, 하이맨 티 삼십사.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한 대 맞아주면서 갈까요? 그럴 필요도 네, 없네요. 자, 적군. 자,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자, 채피죠? 그냥 맞으라고 해요. 네, 채피라면 경기 안 해도 됩니다. 오케이, 속산 빠졌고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측면 맞죠? 어차피 구축은 못 도망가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자, 페르디난트. 자, 나머지 수백. 자, 이거 뒷노리면 끝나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표적 처리 확인.
표적 처리 확인.
자, 아군의 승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적당히 이겼습니다. 자, 이번 판은 오른쪽에 무르방 그, 그 숲에 너무 저기 신경을 안 쓴 게 패배 요인이에요. 저기 분명히 선점을 가질 수 있는 좋은 픽이었는데, 그래가지고 나중에 저희가 궤도를 해도 될 정도로 약간 좋은 어드밴티지를 찾았습니다. 자, 이렇게 판이 끝나네요.